안녕하십니까. 시민기자 정희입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똥석이 엄마를 인터뷰하기 위해서인데 요즘에 말이 많아요. 아, 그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한테 어, 입단속을 시켰다는데 왜 그렇게 하신 거죠? 아니, 화재 신고도 없었다고 하는데 왜 화재 신고가 있었다고 그렇게 어, 경찰한테 진술을 하게 된 거죠?
아, 저는요, 똥석이 엄마입니다. 아, 제가 한마디 하려고 나왔어요. 그래요. 제가 경비원 아저씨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아니, 경비원 아저씨가 자기가 뭐라고 화재 신고가 없었다고 그런 말을 그냥 하고 다녀요. 아, 제가 거짓말을 하건 말건 경비원 아저씨가 뭔 상관이에요. 아, 저는 남의 자식 귀한 거 모르거든요. 아, 우리 자식만 잘 되면 되는 거 아니겠어? 아, 저는 이기주의자거든요. 돈만, 돈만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권력도 좋아하고 돈도 좋아하고 그런답니다. 아, 그런데 마침 엘리베이터에 경비원 아저씨가 올라왔길래 제가 한마디 했죠. 아니, 다시는 사람들한테 진실을 말하는 걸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서 화재 신고가 없었다고 그런 말을 해요. 우리가 화재 신고가 있었다면 있는 거고, 우리가 이게 맞다고 하면은 맞는 거예요. 거짓말도 사실이라면 사실인 거예요. 우리가 사실이라면 사실이 되는 거예요. 왜? 돈, 돈이 최고거든요. 권력이 최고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 똥석이를 의대에 편입시킨 거 아니겠어요? 줄을 대가지고. 우리 말이라면, 우리 한 말 한마디라면 다 되는 세상이거든요. 아, 그래서 경비원 아저씨한테 입 조심하라는 뜻에서 어, 딸 어디서 근무하냐고 그 한마디 했습니다. 왜요? 제가요, 경비원 아저씨가 한마디만 사람들한테 진실을 말하고 다니면 그 딸 어디서 근무하는 거 찾아냈어. 제가 조치를 취하려고 했죠. 제가 말 한마디 하면 뭐든지 다 해결이 되거든요. 왜요? 돈이면 다 무조건 해결이 되거든요. 입 조심해. 알겠어? 입 조심하란 말이야. 돈, 돈, 돈.
권력, 권력, 권력.
아니, 똥석이 어머니가 말하는 거를 보니까 돈을 아주 좋아하는 아줌마 같고, 네, 제가 여기 나와서 똥석이 엄마를 취재해본 결과, 아, 똥석이 엄마는 아주 감정이 메마른 사람이고, 남의 자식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자기 자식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주 이기주의적이고 사이코패스적인 그런 성향의 사람이라고 저는 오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진실은 밝혀지겠죠. 정신 차리세요, 똥석이 엄마.